낚시 처음 가면 진짜 많이 하는 실수 뭐가 있을까요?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 전에 릴 체결하는 거 한번 보고 갈게요. 어, 낚싯대가 이렇게 있죠. 있으면 릴을 여기 릴 시트라고 하거든요. 릴 시트에 이렇게 꽂으시고 돌려주시면 됩니다. 이 거꾸로 아닙니다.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. 요렇게 요렇게 꽂고 그냥 이렇게 조여주시면 됩니다. 이거 안 흔들리게요. 어, 릴이 덜렁덜렁 안 거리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릴에서 줄을 뽑고 가이드에 통과시키면 됩니다. 이게 가이드라고 하거든요. 네, 여기 통과시키고, 그리고 이제 채비를 하면 되겠죠. 찌낚시든 루어든 원투든 그냥 여기 이제 뭐 가신 분들 다 채비를 하겠죠. 채비를 다 하고 낚싯대를 피거나 꽂고 이제 던지려고 하는데 줄이 안 감깁니다. 줄이. 이거는 진짜 저뿐만 아니고 진짜 초보 때 많이 하는 실수거든요. 오늘은 여기 이렇게 됐을 때 해결 방법이랑 처음부터 실수 안, 하, 안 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은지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그 전에 릴에 요거 <clears throat> 반딩처럼 생긴 거 있죠. 요거 요거 이름 한 번만 알고 갈게요. 이게 베일이라고 하거든요. 베일. 그 낚시 릴을 체결을 하면 처음에 체결했다 그러면 무조건 베일 제껴 주십시오. 이렇게. 이름 뭐라고요? 베일입니다. 베일. 베일을 무조건 제낍니다. 체결하면. 체결하면 베일을 제낍니다. 베일을 열고 줄을 빼고 가이드에 넣고 채비를 다 하고 베일을 닫, 닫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렇게 줄이 걸리고 감기게 되죠. 감깁니다. 이렇게 이제 감기고, 그리고 캐스팅 할 때는 열고, 그리고 감을 때는 닫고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오늘 제가 진짜 꿀팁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채비까지 다 하고 봤는데 릴에서 줄 잘 못 뺐을 때 있잖아요. 이렇게 이때 다시 채비 안 하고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채비 다 했는데 줄을 잘 못 봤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스풀을 풉니다. 일단 어, 드래그을 풀어 가지고 다 풀릴 때까지 풀어버립니다. 그냥. 그 다음에 스풀을 뽑고 베일을 제낍니다. 제낀 다음에 다시 스풀을 꽂고 드래그을 다시 쪼읍니다. 이렇게 이렇게 쪼아가지고 쪼으면 쪼아서 제끼면 이렇게 줄이 걸리거든요. 낚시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